추석 명절을 맞으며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빕니다. 추석이 이제 코앞입니다. 추석을 한자로 보면 가을 추자에 저녁 석자를 쓰고 있습니다. 가을은 저녁이 좋고 가을 저녁이 가장 좋은 때가 바로 추석 때다, 이런 뜻이 될 겁니다. 추석에는 보름달도 볼 수 있으니 확실히 좋은 때다 싶습니다. 이 좋은 때 우리의 마음 또한 좋으면 좋겠습니다. 그간 모나고 날카로워진 마음이 있다면 보름달처럼 원만하고 둥글둥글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 여러분 어떤 뜻입니까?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목적이 되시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정말 고향 같은 분이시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시인은 고향에서는 자빠져도 흙과 풀이 받아준다, 그렇게 노래했는데요. 고향 같은 우리 주님은 우리의 어떤 모습도 다 받아주십니다. 얼마나 넉넉한 주님이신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주님 품에 안기면 모나고 날이 서 있던 그 마음이 어느새 부드러워집니다. 주님 품을 경험한 사람은 남한테 해코지하지 않고 품어 안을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또 다른 이들의 고향이 될 수 있습니다. 올 추석도 고향에 가지 못하고 비대면 추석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비대면이든 어디를 가든 다른 이들에게 고향 같은 존재가 되면 좋겠습니다. 두루 원만한 보름달이 되셔서 가는 곳마다 고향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존재로 주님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죠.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특히 일 절 상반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답, 자녀답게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을 받는 자녀다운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자, 일 절 말씀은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일 절 말씀과 앞부분의 그 말씀이 연결되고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바로 앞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서로 친절하게 대해주고 불쌍히 여겨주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해 주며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 된 하나님 자녀들에게 제일 요구되는 덕목은 바로 친절, 긍휼, 그리고 용서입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교회, 일터에서 친절하고 긍휼을 베풀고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관용을 베푸셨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잊지는 않으셨겠죠? 혹 이것을 잊는다면 여러분, 미안한 이야기지만 이것은 영적으로 양아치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한시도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녀다운 그런 모습이 없는 사람은요, 남을 잘 관용하지 못합니다. 불쌍히 여길 줄도 모르고 용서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서로 관용하고 불쌍히 여길 줄 알고 서로 용서해 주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사람은요, 언제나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힘든 가운데서도, 정말 그러고 싶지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친절을 잊지 않고 긍휼을 베풀 줄 알고 용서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더 큰 관용과 긍휼과 용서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 원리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려고 애쓰면 행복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더 큰 은혜와 자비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일 절 하반절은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해 살고 있지만은 세상에 발붙이고 사는 존재지만 그러나 세상에 매몰되어 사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뿌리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다른 삶을 살도록 분부하셨습니다. 어떤 삶을 우리에게 살라고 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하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아버지가 훌륭하고 또 자기한테 잘해주고 사랑을 많이 베풀어준 그런 아버지를 두고 있다면 그런 아버지 닮으려 하거나 자연히 닮게 돼 있는 이런 모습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길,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오늘 이 절 상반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절 상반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하게 행해야 하는 일이라는 거죠. 이 모습에, 이 하나님을 본받는 모습에 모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바로 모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며 살, 살라고 우리에게 모델을 주신 것입니다. 지금은 작고한 소설가 최인호 선생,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뭐 고래사냥이니 또 겨울 나그네니 참 유명한 작품을 아, 만들어낸 분이죠. 근데 이 최인호 선생 여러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이 미소가 아름다운 분이셨습니다.
대중과 잘 소통하는 그런 작가로도 유명했죠. 근데 이분이 육십 대 한 초반 정도에 침샘암에 걸려서 한 오 년 동안 이 암투병 생활하다가 결국은 하나님 곁으로 간 분입니다. 그는 암투병 중일 때 언젠가부터 끝인사로 꼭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사랑합니다, 누구누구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형제님. 꼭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뭐 평소에 말수가 많은 분이 아니었습니다. 말수가 적은 분이고 굉장히 표현이 절제된 양반이었는데 스스럼없이 사랑한다고 표현을 해서 주위 사람들이 좀 놀랐다고들 말을 합니다. 이분이 왜 그랬을까 참 생각이 드는 대목이죠. 아마 살면서 한 번이라도 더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가 암으로 죽어가면서 깨달은 것은 우리에게 사랑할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시간이 없다는 거죠. 사랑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모자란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으면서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사랑을 표현하고 전하려 애쓴 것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가 그렇게 마지막까지 사랑을 표현하라고 했던 이유를 그의 마지막 유작 인생이라는 책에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그것은 죽음의 고통 중에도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자기가 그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을 전하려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 사랑하며 사는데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행하고 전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뭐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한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 여러분 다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랑의 원리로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더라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답시고 거룩한 일을 한답시고 여러 가지 많은 성과를 내고 뭐 남들한테 잘한다 칭찬을 받는다 하더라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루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사랑으로 행할 때 공동체는 하나가 됩니다. 가정이든 교회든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주 갈등하고 다투고 뭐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콩가루 같은 그런 집안이나 교회 모습을 보인다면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서로 사랑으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가장 그 인생에 또 모든 주의 일을 하는데 목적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을 중심에 두고 사랑으로 살게 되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가 되게 하고 미움은 우리 마음을 자꾸만 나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며 살려고 애를 쓸 때 천국을 이루게 되고 자꾸만 미워하게 되고 갈등하게 되면 우리가 속한 세상은 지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라도 그렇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그곳이 천국이 되게 하려면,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려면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이 점을 우리에게 분명히 일깨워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며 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는지 분명히 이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절 상반절은요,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 자신을 버리신 사랑입니다. 당신 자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고 희생 제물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로 드리기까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복을 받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또 그 사랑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사랑을 나타내고 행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지금 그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우리 삶을 지탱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우리는 그 사랑으로 우리 삶을 잘 살아내지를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 실존의 최대 문제가 되겠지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사랑의 빚진 자라는 그 의식이 사라지거나 옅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늘 자기를 사랑에 빚진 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런 말을 하면서 사랑의 빚을 진 존재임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갚아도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에 사랑의 빚을 진 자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종종 자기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을 그토록 박해하고 잡아들이고 죽였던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그 정말 하나님의 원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 스데반을 돌에 맞아 죽게 했던 그 사람, 그 주인공 장본인이 누굽니까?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아마 평생 기억하고 살았을 겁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썩어 없어져도 될 하찮은 존재 같은, 하나님 나라의 완전히 원수 같은 이런 바울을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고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바울은 늘 이것을 기억했기 때문에 자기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은 자다, 사랑에 빚진 자다, 그렇게 말하고 그 사랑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후배 목사님이 선배 목사님에게 대뜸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형님은 큰 죄인인가 봅니다. 아니, 후배가 선배한테 이런 말을 얼떨결에 이게 하다 보니까 이 말을 들은 선배 목사님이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그러나 내용인 즉슨 그 선배 목사님이 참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도 넘친다. 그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선배 목사님에게 농을 한 것이죠. 하지만 그 말을 그 선배 목사님은 결코 농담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아, 내가 잊고 있었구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구나. 사뭇 다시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죄 많은 인생들입니다. 과거의 죄로 인해 그 죄와